대장동 사건을 중심 테마로 삼은 소설 꺼져라 개츠비. 대장동 사건을 아십니까? 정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불법적, 탈법적 부동산 인가와 허가를 마구잡이로 해대는 야합을 폭로하는 소설 꺼져라 개츠비. 이재명, 김건희, 김만배, 한동훈의 이미지까지 등장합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꺼져라 개츠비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꺼져라 개츠비. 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티비입니다. 오늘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결혼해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사십 년 흘렀습니다만 그동안에 열아홉을 생산하고 자식을 열아홉을 생산하고 유산을 하나 한 여성인 미셸 두가, 두거, 두가 혹은 두가르라고 여러 가지로 발음을 하는 모양입니다. <clears throat> 프랑스 계통인 것 같습니다. 두가르란 두가, 드가, 두가르가 프랑스 계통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자녀 열아홉을 생산한 미셸 두가와 남편 밥 두가의 궁합을 한번 기준으로 중심으로 해서 사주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clears throat> 정확한 생시를 찾아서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부부의 경우는 지금 시를 알지 못합니다. 자녀들의 경우는 시가 나와 있는 사람이 있는데 부모인 밥 두가, 미셸 두가의 생시는 알지 못합니다. 밥 두가 왼쪽입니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을사, 계미, 계유. 오른쪽은 미셸 두가, 병오, 정유, 을해. 사주가 어떻습니까? 이 사주는 궁합으로 봐서 흠을 잡을 데가 없습니다.
을사, 왼쪽에 있는 밥두가 을사, 계미, 계유. 오른쪽에 있는 미셸 두가 병오, 정유, 을해. 이 사주는 자, 우리가 여섯 자씩밖에 모르기 때문에, 팔자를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시주를 모르기 때문에 여섯 자밖에는 우리가 어떻게 말할 수 없습니다. 여섯 자밖에 못하는데 두 개를 합쳐보면 수가 셋, 화가 셋, 목이 둘, 금이 둘, 토가 하나. 토가 약간 부족한 듯 하긴 합니다만 구성 자체가 대단히 평화롭습니다. 게다가 왼쪽에 있는 밥두가 팔십, 구십육 년생 을사, 계미, 계유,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잘 흘러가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미셸 두가 부인, 병오, 정유, 을해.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돌아가면서 이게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가는 건 아니지만 평화롭게 평온하게 통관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일간 대 일간을 한번 맞춰보면 남편의 계수가 아내인 을목에게 물을 뿌리고 있습니다. 월간의 경우는 정계충의 경우가 있습니다만 궁합에서 이 정도의 문제가 없는 궁합은 없습니다. 연간의 경우 병화가 을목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햇볕을 쪼여주고 있습니다. 을목이 병화를 생하는 것이 아니라 병화가 초원에 있는 을목에게 햇볕을 쪼여준다고까지 보셔야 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의 유금에서 아내의 해수로 금생수, 월지의 경우는 남편의 미토에서 아내의 유로 토생금, 연지의 경우는 사와 오가 겁재의 경우로 대단히 욕심도 많게 자식을 열아홉이나 낳았습니다. 큰아들을 놓고 피임약을 먹는, 먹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지만 딱 일생에 유산을 한 번 한 일이 있다고 합니다.
대단히 훌륭한 사주, 대단히 궁합이 좋은 모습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월간과 월간이 정계충이라고 그 정도 없는 사 문제는 없습니다. 평화롭고 이 사주가 대단히 훌륭합니다. 두 사람의 웃는 사진을 보면 <clears throat> 사십 년을 같이 살아온 것을 대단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별적으로 보더라도 전체 두 사람의 사주를 합쳐서 보더라도 궁합의 문제는 아주 훌륭하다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궁합 보는 것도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신강 신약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편인 밥 두가, 이분은 아칸소주 주 상원의원을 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섯 자뿐이긴 하지만 약간 신약한 것으로 나옵니다. 게다가 이 계수는 뿌리가 없습니다만은 아마 시지의 뿌리가 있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이 열아홉을 출산한 미셸 두가, 사실은 이 여성이 남편보다도 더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을목의 경우는, 일간 을목의 경우는 해수 안에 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뿌리는 있지만 그 이외에 나를 도와주는 세력은 없습니다. 신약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유월에 태어난 을목입니다. 남편은 미월에 태어난 계수입니다. 모두 다 신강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 정도로 중간 정도 혹은 약간 신약한 정도의 모습이라면 살아가는데 큰 지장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욕심을 부리고 엉뚱하게 엉뚱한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자식 열아홉을 놓고 잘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 사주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같이 사진 찍은 사진을 보면 대단히 평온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